안녕하세요, 성사원장입니다. 변우석씨 스타일링 방법을 소개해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형을 먼저 분석해보면 옆광대가 살짝 있으셔서 앞머리를 길게 빼서 커버해준 스타일이고, 세련된 느낌을 컬감이 세지 않은 디자인, wet한 느낌으로 잘 살린 스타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머리를 적신 다음에 스타일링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머리 말리는 방법은 사진을 보면 아시다시피 좁은 가르마예요. 좁은 가르마는 처음부터 가르마를 타게 되면 넓어져서 좁은 가르마를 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안쪽으로 먼저 말려주신 다음에 뒤로 넘겨주시는 겁니다. 저는 오른쪽 가르마를 많이 타서 오른쪽에다가 한번 싸볼게요. 가르마 탈 때 꿀팁은 세 손가락으로 뿌리 쪽을 잡은 다음에 그대로 잡고 올려서 열 주면서 그대로 손 내려주시면 이런 식으로 가르마가 형성이 됩니다. 오른쪽 머리를 대부분 많이 어려워하시는데 저는 이렇게 합니다. 앞머리 부분을 손바닥으로 민 다음에 이 사이에 공간이 생기거든요. 열 싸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릿지가 형성이 됩니다. 이제 베이스 드라이는 끝났고 볼륨 만들기 먼저 해볼게요. 사진을 봤을 때 볼륨이 그렇게 많은 디자인은 아니거든요. 여기 앞볼륨만 살짝 살려주시면 됩니다. 한번 해주시고 그 상태로 뿌리에 바로 들어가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에 들어가서 머리를 세게 안착시켜주시고 그 다음에 롤을 반바퀴 정도 굴리세요. 적당하게 걸린 상태에서 앞으로 빼다가 가르마 타실 거니까 그대로 뒤로 넘겨주시면 볼륨감이 삽니다. 적으로 굴리게 되면은 컬이 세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중간 볼륨은 빵빵하게 만들고 끝머리는 루즈하게. 보통 앞머리는 한 3단 정도 해주는 것 같아요. 반대쪽은 위로 올렸다가 살짝은 굴려주세요. 오른쪽은 모류가 많이 돌아가 있는 부분이라서 일자로 쭉 펴게 되면은 앞머리가 안쪽으로 돌아갈 가능성이 있고, 뒤 굴려서 앞쪽으로 빼주시면 이런 식으로 바깥쪽으로 잘 가시고, 앞머리는 컬을 세게 넣게 되면은 많이 부풀게 돼서 자연스럽게 차분하게 하는 느낌으로 왼쪽 앞머리 한 것처럼 똑같이 위로 올렸다가 끝머리는 플랫하게. 베이스 드라이는 다 끝났고 제품으로 이제 스타일 연출을 할 건데, 스타일 할 때도 가벼운 컬크림 옆머리 먼저 전체적으로 사선으로 섹션을 들어서 튀어나오는 부분만 가닥가닥 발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느낌은 괜찮은데 아직 wet한 느낌이 조금 덜 하죠? 이럴 때 컬크림을 조금 더 짜서 손가락에 비벼서 손가락에 발라서 골고루 흡수시켜 주시고요. 부족한 부분은 이렇게 제품까지 다 발라주시면은 변우석 씨 커버 영상 끝입니다. 스타일링 하고 싶은 연예인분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면은 제가 영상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